1970년 런던의 작은 클럽에서 프레디 머큐리는 스마일이라는 밴드의 공연을 보며 자신의 운명을 느꼈습니다. 당시 그래픽 디자인을 공부하던 그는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죠. 브라이언 메이와 로저 테일러를 만나며 퀸의 탄생을 예고한 이 순간은 록 역사의 전환점이 됩니다. 프레디의 독특한 보컬과 무대 매너는 이미 관객들을 사로잡기 시작했어요. 1970년 프레디는 브라이언 메이, 로저 테일러와 함께 존 디콘을 영입하며 퀸을 공식 결성합니다. 프레디가 제안한 퀸이라는 이름은 강렬하고 기억에 남기를 원했던 그의 의지가 반영되었죠. 각기 다른 음악적 배경을 가진 네 멤버는 런던 임페리얼 칼리지의 리허설실에서 혁신적인 사운드를 만들어갔습니다. 이들의 협업은 곧 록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1973년 퀸은 데뷔 앨범 Queen을 발표하며 음악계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트리던트 스튜디오에서 진행된 이 녹음은 당시로선 혁신적인 multitrack 기술을 활용했죠. 프레디의 강력한 보컬과 브라이언 메이의 독창적인 기타 사운드가 조화를 이뤘습니다. 특히 라이어 같은 곡에서는 프레디의 4옥타브에 달하는 광범위한 음역대가 돋보였어요. 이 앨범은 퀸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선보이는 시작이었습니다. 1974년 발표한 Killer Queen은 퀸에게 첫 메이저 히트를 안겨주었습니다. 이 곡은 프레디가 작곡한 걸작으로 복잡한 하모니와 기교적인 가사가 특징이었죠. 영국 차트 2위에 오르며 퀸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이 시기부터 프레디는 무대에서의 화려한 의상과 과감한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사로잡기 시작했어요. 퀸은 이제 글램 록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1975년 발표된 보헤미안 랩소디는 6분이라는 길이와 오페라, 록, 발라드가 혼합된 실험적인 구성으로 음반사로부터 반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프레디의 고집으로 발표된 이 곡은 영국 차트 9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며 대성공을 거뒀죠. 180개가 넘는 보컬 트랙을 overdubbing한 이 곡은 퀸의 음악적 실험 정신과 기술력의 정점을 보여주었습니다. 1985년 7월 13일 퀸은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린 라이브 에이드에서 20분간의 압도적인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프레디의 흰색 탱크톱과 청바지 차림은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72,000명의 관중을 완전히 장악한 이 공연은 Radio Ga Ga 때의 관중 합창과 함께 록 역사상 최고의 라이브 순간으로 꼽힙니다.
이 공연으로 퀸은 전 세계적인 슈퍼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1980년대 후반 프레디는 점차 건강이 악화되기 시작했지만 공식적으로는 이를 숨겼습니다. 화려한 파티와 무대 뒤에서는 에이즈와의 사투를 벌이고 있었죠. 그는 자신의 성적 정체성에 대한 대중의 편견과도 싸워야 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고민에도 불구하고 프레디는 음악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강렬하게 창작 활동에 매진했죠. 1991년 건강이 극도로 악화된 상태에서도 프레디는 퀸의 마지막 앨범 작업을 완수했습니다. 특히 The Show Must Go On은 그의 절박한 메시지가 담긴 곡으로 녹음 당시 이미 걷기 힘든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보컬을 선보였습니다. 이 곡은 퀸의 마지막 앨범 Innuendo에 수록되어 발매 직후 영국 차트 1위에 올랐죠. 1991년 11월 23일 프레디는 공식 성명을 통해 자신이 에이즈를 앓고 있음을 공개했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매우 이례적인 결정이었죠. 검은색 스웨터를 입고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보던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불과 하루 뒤인 11월 24일 그는 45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발표는 에이즈에 대한 인식 개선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프레디 머큐리의 죽음 이후 퀸의 음악은 더욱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1992년 웨મ્블리에서 열린 추모 콘서트에는 엘튼 존, 데이비드 보위 등 수많은 스타들이 참여했죠. 2018년 영화 보헤미안 랩소디는 전 세계적으로 흥행하며 새로운 세대에게 프레디의 음악을 소개했습니다. 그의 혁신적인 음악과 과감한 퍼포먼스는 여전히 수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